마술 하나 더 앵콜? 아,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이용했던 이 카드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중에 일단은 전부 다 쓰진 않을 거고요. 기본 마술은 조커는 좀 치워놓고 하겠습니다. 조커는 필요 없으니까 치워놓고 그 나머지 카드들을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카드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한 장만 찍어주시고요. 어떤 걸로 할까요? 에이스 하트? 좋습니다. 에이스 하트 내려놓을게요. 에이스 하트 할 건데 제가 이제부터 신호를 주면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골라주신 카드가 색깔이 파랗게 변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 카드들 중에 전부 다 다른 카드들이죠. 자, 이 중에 한 장을 다시 골라보도록 할 건데 한 장 아무거나 또 찍어보시겠어요? 이번 에이스 클럽? 에이스 클럽 좋아요? 좋습니다. 그럼 에이스 클럽을 카드 가운데 그대로 넣어주고, 자, 이번엔 제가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신기하게도 모든 카드가 파랗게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한 장만 빨간색이 남아있을 거고요. 이 카드가 바로 방금 전에 골라주셨던 에이스 클럽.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직 여러분들이 누를 수 있는 버튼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그리고 제가 신호를 주면 에이스 클럽이 파랗게 변하게 돼서 모든 카드들이 뒷면이 색깔이 변하게 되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자, 방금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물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빨간색 카드 케이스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파란색 카드 한 덱이 필요합니다. 평범한 카드, 파란색 카드 한 덱이 필요하고, 그리고 빨간색 카드가 필요한데 두 장은 빨간색 조커고요. 나머지 한 장은 앞면과 뒷면이 전부 다 뒷면으로 되어 있는 색깔이 다른 카드가 한 장이 필요한데, 이 카드는 따로 팔기도 하지만 그냥 빨간색 카드랑 파란색 카드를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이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풀, 풀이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준비가 끝난 거고요. 세팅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세팅은 카드를, 파란색 카드를 이렇게 뒷면으로 해서 빨간색 더블 백 카드를 빨간색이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조커 두 장은 카드 가운데다가 아무데나 이렇게 넣어주시고 정리를 해서 카드 케이스에 넣어주시면 준비는 끝이 납니다. 자, 여기서 마술을 시작할 때 카드를 꺼내죠. 마술사가 주머니에서 카드를 꺼내서 그 카드 케이스 안에서 카드를 또 꺼낼 때 이렇게 뒷면이 보이게끔 카드를 꺼내주면 빨간색 카드 케이스에서 빨간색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강조를 하지 않아도 관객들은 이 카드가 이제 빨간색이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빨간색이라는 거를 이제 머릿속에 남겨주기 위해서 카드를 펼치면서, 아, 이 카드 중에 필요 없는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는 좀 빼놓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조커 있죠? 빨간색 조커. 조커 두 장을 꺼내서 바닥에 내려놓는데, 그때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는 게 아니라 카드를 펼쳐서 조커가 나오면 왼손을 뒤집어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러면 조커가 빨간색이 보이고 왼손에 있는 카드 맨 윗장이 빨간색이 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빨간색임을 강조하지 않아도 관객들은 빨간색이라고 저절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또 다시 두 번째 조커를 찾아서 얘네도 역시 바닥에 내려주고 나머지 카드는 정리해주고 얘네들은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마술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관객에게 카드 한 장을 골라달라고 하면 되는데 아무 카드나 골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지나가는 카드들 중에 한 장을 찍어주세요 라고 해도 되고, 자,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 얘기해주세요 라고 해도 되는데, 쭉 가다가 예를 들어서 팔 다이아몬드라고 뭐 관객이 선택을 했다. 그러면 팔 다이아몬드 이렇게 내려주고 왼손에 들고 있는 카드는 다시 잘 정리해서 바닥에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신호를 주죠. 여러분들이 뭐 손가락을 튕길 수도 있고, 마술의 주문을 외워주면 카드가 색깔이 파랗게 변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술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라고 하면서 잠깐 내려놓고 또 나머지 카드들 중에 한 장을 또 골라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쭉 넘길 테니까 아무거나 또 한 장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번 예를 들어서 이 하트를 골랐다 라고 하면 이 하트요? 라고 하면서 이 하트 밑에다가 브레이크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넣어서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그 밑에 있는 카드들, 지금 새끼손가락을 여기에다 넣었으니까 이 하트가 여기 있을 거고 그 이 하트 밑에 있는 모든 카드들을 두 번 나눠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죠. 여기까지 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뭐 신호를 주거나 아니면 마법의 주문을 걸어주면 카드가 색깔이 또 바뀌게 됩니다 라고 하면서 카드를 뒤집고 보여주는데, 이때는 빨간색 카드가 전부 다 파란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신호를 너무 세게 줘서 한 장이 변해야 되는데 전부 다 파란색으로 변했다라든지 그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이제 연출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카드를 쭉 펼쳐주면 한 장의 카드는 이제 빨간색이 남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쭉 가다가 모든 카드들이 이번에는 신호를 세게 해서 전부 다 파랗게 변했는데 한 장의 카드가 남았고 하면서 그걸 이렇게 뺍니다. 빼서 위로 올릴 건데, 요 카드 사실은 이제 더블 백이, 아, 더블 백이죠. 꺼내서 위로 올려주고, 요 남은 빨간색 카드 한 장, 요 카드가 방금 전에 골랐던 이 하트입니다 라고 하면서 카드를, 이 하트가 지금 여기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카드를 꺼내서 이 하트를 같이 두 장을 같이 잡아서 브레이크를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 하트만 색깔이 변하지 않고 남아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 이제 이 하트도 파랗게 변합니다 라고 하면서 마술을 끝내시면 됩니다. 끝!